여러분, 혹시 예전에 연체한 빚 때문에 아직도 금융거래가 막혀 계신가요? 연말까지 갚으면 신용기록이 싹 사라진다는 소식 믿기시나요? 이번 제도는 단순한 지원이 아닙니다. 역대 최대 규모의 신용사면입니다. 여기서 잠깐, 앞으로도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정보다방의 DJ 수지입니다. 오늘은 팬데믹 시기에 빚으로 고생하신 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한번 발목이 잡히면 이후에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신용회복이 쉽지 않다는 걸 잘 아시죠? 그런데 이번 조치로 324만 명이 다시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우선 배경부터 말씀드릴게요. 팬데믹 당시 소득은 줄고 생활비는 늘어나면서 많은 분들이 카드값, 대출이자, 각종 공과금을 제때 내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생긴 연체 기록은 금융 시스템에서 몇 년, 길게는 10년 가까이 따라다니며 개인 신용점수를 떨어뜨렸습니다. 그 결과 집을 마련하기 위한 대출도 소액 카드 발급도 어려워졌고 심지어 일상적인 통신, 렌탈 계약까지 제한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열심히 살아도 과거 기록 때문에 막힌다는 게 가장 억울한 부분이었죠. 그래서 이번에 정부가 내놓은 대책이 특별한 겁니다. 조건은 간단합니다. 올해 12월 31일까지 연체 채무를 전액 상환하면 그동안의 연체 기록 자체를 삭제해 준다는 겁니다. 이건 탕감이 아니라 성실 상환에 대한 보상이자 다시 새 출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여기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빚만 있으면 다 지워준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반드시 연말까지 빚을 갚아야 하고 그 대상도 팬데믹 시기 발생한 연체로 한정됩니다. 즉, 다른 사유로 생긴 오래된 연체까지 다 포함되는 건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해요. 그럼 연체 기록이 삭제되면 뭐가 달라질까요? 바로 신용 점수 회복입니다. 신용 점수가 회복되면 은행 대출 심사에서 유리해지고 카드 발급 제한도 풀리며 금융거래 전반에서 다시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히 기록 삭제가 아니라 인생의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실제로 얼마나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게 될까요?
이번 조치의 대상자는 무려 324만 명입니다. 우리나라 국민 15명 중 1명꼴로 포함된다는 계산이 나오죠. 이 정도 규모라면 사실상 전 국민적 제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동안 연체 기록 때문에 경제 활동이 막혀있던 분들, 이제는 다시 신용 회복의 길이 열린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소상공인 김 씨는 팬데믹 시절 매출이 끊기면서 대출 이자를 제때 내지 못해 연체자가 되었습니다. 그 후로는 은행 대출은커녕 휴대폰 할부 계약도 어렵고 자녀 학자금 대출 보증에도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연말까지 채무를 다 갚으면 그의 이름 앞에 붙어있던 연체자 꼬리표가 사라지는 거죠. 이제 다시 당당히 금융 거래를 할 수 있고 새로운 사업 자금도 마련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내가 정말 해당되는지 어디서 확인할 수 있나요? 네, 바로 금융감독원과 신용정보원 시스템에서 본인의 연체 이력과 채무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자녀 도움을 받아서라도 올해 안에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괜히 나 아니겠지 하고 넘겼다가 정작 기회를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렇다면 기록 삭제 후에 달라지는 생활은 어떤 모습일까요? 첫째, 대출 가능성 회복. 둘째, 카드 발급 재개. 셋째, 통신 렌탈 계약 정상화. 이 세 가지만 풀려도 생활이 훨씬 편해지실 겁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의료기기 렌탈, 통신 할인 프로그램 등 생활 밀착형 서비스에서 큰 변화를 체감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또 한 가지 놓치면 안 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갚아야 기록이 사라진다는 점. 만약 상환을 하지 않으면 이번 제도와는 무관하게 기존 연체 기록이 그대로 남습니다. 그러니 올해 연말까지는 채무 정리에 최선을 다하셔야 해요. 여러분, 이건 그냥 혜택이 아니라 성실함에 주는 보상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이번 조치가 역대 최대 규모의 신용사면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단순히 대상자 수가 많아서가 아닙니다. 바로 제도적 의미 때문인데요.
그동안 우리 사회는 연체자를 엄격히 관리하고 다시는 금융권으로 복귀하지 못하게 하는 분위기가 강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조치는 반대로 어려운 시기였으니 성실히 상환했다면 다시 기회를 주자라는 전환점이 된 거죠. 사실 이런 대책은 과거에도 몇 차례 있었습니다. IMF 외환위기 당시 그리고 글로벌 금융위기 때에도 한시적인 채무 조정이나 기록 삭제 프로그램이 있었죠. 하지만 이번처럼 수백만 명이 동시에 혜택을 받는 건 전례 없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정부가 이런 조치를 내린 이유는 뭘까요? 첫째, 서민 경제 회복. 둘째, 소상공인 재기 지원. 셋째, 내수 진작 효과. 빚 때문에 소비와 투자가 막혀있던 사람들이 다시 시장에 참여할 수 있게 되면 결국 국가 경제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쯤에서 시청자분들에게 질문 드려볼게요. 여러분은 이런 신용사면 제도 앞으로 상시적으로 운영되어야 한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이번처럼 특별한 위기 상황에만 한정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면 정말 의미 있는 토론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 혹시 이거 빚 탕감이냐라고 오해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빚을 갚지 않고 기록만 지워주는 게 아니에요. 연말까지 채무를 모두 상환한 사람에게만 기록 삭제 혜택이 주어집니다. 즉, 노력한 사람에게 다시 기회를 주는 제도라는 걸 꼭 명확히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번 정책으로 수혜를 보는 분들이 많아질수록 우리 사회의 경제적 불평등이 조금은 완화될 수 있을 겁니다. 다시 기회를 준다는 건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과 직결된 문제거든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번 신용 사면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첫째, 본인 연체 이력 확인하기. 금융감독원 파인 사이트나 신용정보원 조회 서비스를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둘째, 상환 계획 세우기. 연말까지 남은 기간 동안 얼마를 어떤 순서로 갚을지 구체적으로 정리하세요. 셋째, 필요하다면 채무 조정 프로그램 활용하기. 일부 금융권에서는 연말까지 상환할 수 있도록 특별 분할 납부나 협의 절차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여비의 지역에서 중요한 건 나는 대상자가 아닐 것 같아 라고 미루지 말고 꼭 직접 확인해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번 기회는 단 한 번뿐이기 때문이죠. 2025년 12월 31일 이후에는 다시 같은 조건으로 신용 기록을 삭제해주지 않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신용 기록 때문에 막혀있던 대출, 카드, 일상생활 전반이 한 번에 풀릴 수 있는 기회, 그냥 흘려보내기엔 너무 아깝지 않으신가요? 324만 명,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제도의 수혜자가 될 겁니다. 여러분도 그 안에 반드시 포함되시길 바랍니다. 마무리하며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건 단순한 빚 탕감이 아닙니다. 성실히 상환한 사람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는 제도입니다. 올해 연말까지 남은 시간 꼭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제도가 일회성으로 끝나야 할까요? 아니면 정착되어야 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보다방의 DJ 수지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